최근 얀센 백신 접종이 시작되고 접종 후에 입맛이 돌아서 많이 먹었다는 후기가 관심을 모았습니다. 댓글 반응도 실제로 나도 그랬다, 식욕이 폭발하니 미리 음식을 사둬라 등 이렇게 말하는데요. 주체할 수 없는 식욕, 얀센 백신의 부작용일까요? 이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얀센 백신의 이상 반응, 다른 백신과 다르지 않습니다. 질병관리청에서 실시한 이상반응 모니터링 결과 얀센 백신 접종자들은 근육통, 피로감 등의 전신 반응을 가장 많이 느꼈고 주사 부위 통증처럼 일부 부위만 아픈 국소 반응과 열감 등을 경험했습니다. 보통 식욕은 호르몬의 영향을 받는데 그렐린이 식욕을 촉진하고 반대로 렙틴이 식욕을 억제합니다. 백신은 체내에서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호르몬에 영향을 주기 어렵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뿐만 아니라 다른 백신도 부작용으로 식욕이 증가한 사례는 없습니다. 즉, 얀센 백신과 식욕 증진 부작용 사이 과학적 근거가 없는 겁니다.